어, 지금 보고 있는 이곳은 일본 고대 천황이었던 응신천황릉 전경입니다. 이 응신천황릉과 도로를 사이에 두고 하비키노시와 후지이데라시가 경계를 이루고 있는데요. 행정구역상 시는 경계를 이루고 있지만 바로 옆에 이와 같이 안내판과 함께 능과 연계되어 조성된 것으로 보이는 오토리즈카 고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큰 규모의 봉분으로 조성되어 있고 봉분 상부에 이와 같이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요. 어, 이 고분도 높게 봉분을 조성한 전방 후원분으로 밝혀졌습니다. 에, 발굴해서 어, 무덤 내부에서 동경이나 철검, 그리고 철제로 만들어진 방패, 뭐 화살촉, 이렇게 다양한 유물들이 출토가 되었는데요. 어, 그리고 유력한 신분의 무덤 안에 부장한 독특한 형상의 토기인 하니와라는 토기도 함께 출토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어, 다양한 부장품 등으로 봐서 어, 상당한 신분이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고요. 어, 일본 역사에서 고분 시대가 있는데 그 고분 시대 중엽경에 조성된 그런 무덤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일본도 고대 시대에 많은 무덤들이 조성이 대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현재 주인공은 알 수 없지만 상당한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었음을 전해주고 있는 무덤들이 아주 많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응신천황릉 바로 길 건너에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천황릉과 관련된 그런 무덤으로 현재 추정되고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